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내 본분 힘써 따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성경 말씀은 잠언 8장 32절에서 9장 6절입니다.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참된 가르침. 오랜 세월 동안 유대인은 칼이나 창을 갖지 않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물론 습격으로부터 마을을 보호하기 위해 높은 벽을 쌓기는 했지만 나라가 없는 유대인은 지켜야 할 땅이나 군대가 없었기에 별다른 무기가 필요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이 자신들을 지키기 위해 사용했던 무기는 오직 교육뿐이었습니다. 자녀들에게 성경을 가르침으로써 유대인으로 살아남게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교육의 전통은 자신의 민족을 지키기 위해서 비롯된 것만은 아닙니다. 유대민족은 예전부터 학문을 가장 숭고한 것이라 여겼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교육은 성공을 위한 수단에 불과할 때가 많습니다. 명문대학이 물질적인 부나 명예와 같은 사회적 성공을 보장해주는 통로라고 생각합니다. 명문대학에 가기 위한 치열한 경쟁으로 교육의 본래 의미는 퇴색되었고 교육의 목표가 미래의 성공적인 삶이 되어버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자녀들을 엄격하게 교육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신 두뇌를 최대한 사용하여 능력을 발휘해야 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올바로 믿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도록 교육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하는 것도 명문대학이 목표가 아닌 참된 사람을 길러내는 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 이 세상을 올바르게 만들어가는 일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참된 신앙이요 삶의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나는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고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모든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편견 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은혜를 따라 기도하시고 오늘의 성경을 읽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